치료로 상담해주고 이렇게 치유까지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활용할 수 있다. 예방 차원에서 좋고요. 그러니까 어린이부터 다 필요하죠. 다섯 명 중에 어린이 다섯 명 한 명이 난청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경도 난청에 와 있는 분들, 아직 보청기는 필요 없는 그런 분들도 보호해줍니다. Protection, 보호해줍니다. 세 번째는 보청기를 쓰시는 분은 치료까지 됩니다. 보청기를 벗게 돼요. 엘에이의 그 명성교회, 제가 교회 이름도 밝혀요. 명성교회 협동 목사님 계시는 안기정 목사님 계세요. 그분은 유명합니다. 뭘 유명하냐? 오른쪽 귀가 완전히 먹었다. 안 들리는 거 유명합니다. 근데 그분을 만나게 됐어요, 제가. 낸스라고 하는 여자 집사님이 이걸 먼저 알고 그 안기정 목사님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진단을 해보니까 완전히 오른쪽 귀가 먹통입니다. 심도 난청, 귀머거리 수준이에요. 그래서 그랬어요. 목사님, 포기하는 것보다는 한번 시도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Better than nothing. 그렇죠? 또 기도하면서 우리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그 낸시 여사님이 이걸 하나 구입해서 안 목사님 노트북에다 깔아드렸어요. 근데 며칠 있다 전화 왔습니다. 무슨 전화일까요? 이틀 들었답니다. 이틀. 이틀 들었는데요. 도대체 안 들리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은데. 그래서 낸시 집사님 보고 작은 소리로 얘기를 해봐 그랬대요. 그래서 식사하셨어요? 그걸 못 들었거든요. 아, 이렇게 질문하는데, 어, 했어. 들린다. 그래서 안 목사님도 지금 그룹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체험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신기술입니다. Good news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신체적인 난청과 이명에 관련된 good news, 이보다는 우리 교회들이 이 아이템을 가지고 활용하면 전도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치료도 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을 저는 생각합니다. 의료법에 저촉이 되지 않느냐? 한의사 그룹에 제가 세미나 했더니 한의사 선생님, 이건 의료법에 저촉되는 거 아니냐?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의료법이 어딘지 아세요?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의료법에서 통과됐습니다. 의료법은 두 가지입니다. 의료행위에 대한 법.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의료행위를 하려면 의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간호사, 라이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라이센스 없는 치료 행위를 할 수 없는 일반인들이 돈을 받고 내가 치료해 줄게 하고 치료 행위를 하면 그거는 의료 행위에 대한 법의 위법입니다. 근데 이거는요, 치료 행위를 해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자원함으로 이걸 자기 컴퓨터에 깔고 자가진단, 자가치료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대법원 판사가 이거는 문제가 없다. 무혐의로. 그리고 치료기가 아닌 것을 치료기처럼 덤복으로 팔면 이것도 의료법에 위반되는 거예요. 이건 치료기가 아닙니다. 그냥 기술입니다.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열세 번 법정에 섰는데 다 이겼다고 그래요. 자, 결론입니다. 여기를 쭉 읽어보시고요. 어, 질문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질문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한두 가지 그 특허를 받은 게 아니고요. 백사십이 개의 기술 특허를 받았어요. 저 이름을 잃어버렸는데 어, 독일의 유명한 박사님이 계셔요. 그분은 알츠하이머와 치매는 약간, 약간 다릅니다. 알츠하이머와 어, 난청과의 관계를 몇 년 동안 어, 연구하시고 세계 특허를 내기 위해서 특허청에 갔더니 이미 어느 분이 이 기술을 특허를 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한국 출신 샘 콱이야. 그래야 독일 박사님이 이 샘 콱을 독일로 초청을 했어요. 한 달 동안 그분 교제하면서 그분이 샘 콱의 마이너로 들어와서 함께 일을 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젠틀맨이죠. 그래서 앞으로 구 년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특허를 우리가 가지고 있고요. 저는 판매 회사, 법인 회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또 샘 콱 대표님은 개발 회사의 대표이시고, 마지막 히어링 바이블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일익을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분이세요. 아, 여러분 지루하실 텐데 피곤하실 텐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clears throat> 저희 회사는 교회 안에 있습니다. 우리 회사 안에 일반 영업 조직이 있고 어, 종교사업단이 있습니다. 천교회 종교사업단 교회를 지금 모집하고 있는데, 오늘 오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을 하나 어, 드리겠습니다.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고 보청기를 쓰게 되면 싼 것이 삼백 불이고요. 비싼 것이 팔천 달러입니다. 근데 그건 치료 기능이 없습니다. 소리를 확대하는 기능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삼십 분, 한 번에 치료하는데 삼십 분을 치료합니다. 자동으로. 그냥 이어폰을 통해서 듣기만 하면 됩니다. 전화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티비를 보셔도 되고 대화할 수 있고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귀를 치료할 때는 오른쪽 이어폰을 끼시면 됩니다. 근데 소리가 들리지 않는 데까지 내려갑니다. 무음 상태에서 치료되는 기능은 들어갑니다. 희한하죠? 저는 오 학년 때 여기 대수술 받아가지고 오른쪽 귀로는 전화를 잘 못 봐요. 윙윙 울려요. 왼쪽으로만 사용하는데 저는 회장이면서 바쁘다 보니까 잘 못 들었어요. 열흘에 한 번 딱 세 번 들어오는데 어느 날 갑자기 티비 소리 너무 큰 거예요. 다시 제가 진단해 보니까 많이 내려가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한 달 만에 뭐 팔십칠 세 되신 구십 데시벨 이상 되신 조지아주에 있는 그, 어, 권사님은요, 한 달 동안 이걸 들으신 따님이 도와드렸어요. 안 들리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이런 체험사례가 너무나 많습니다.
신사모님은 목사님 사모님인데 간호사였었어요. 이분은 하루 만에 들렸어요. 그래서 어, 저희들은 사람이 필요하고 이것을 가지고 어, 돈을 버는 아이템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특히 미자립 교회의 전도 전략 플랜으로 사용하면 좋을까. 또 교회가 어, 성도님들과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어, 그 상담, 치유 상담해 줄 수 있는 좋은 플랜으로 사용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삼십 분 용이니까 내가 삼십 분 쓰고 아내가 삼십 분 써요. 딸이 삼십 분, 어머니가 돌아가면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평생 사용하는데 오백 달러예요. 진단도 되고 치료도 되는 법적인 문제였고요. 세계 특허 받았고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드디어 이제 Hearing 바이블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아, 목요일 전까지 뭐 저에게 또는 뭐 목사님 좀 소개해 주시고, 이건 절대로 판매가 아닙니다. 그래서 또 상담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청문 목사님하고 말씀을 나눴어요. 목사님, 제가 이거를 그냥 드릴 수는 없고, 그냥 드릴 수 없고요. 아, 우리 종교사업단에, 종교사업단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치유사역을 같이 하든지 선교사역을 같이 하든지 하자는 거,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에, 봉사할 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저희, 저희들에게 오면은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활동비를 받아가시면서 아, 본인의 받으신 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플랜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제자회 이 세미나에 참여하신 분들에게만 원하시는 분들 백 달러에, 백 달러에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십 퍼센트는 제자회에 도네이션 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서로 눈치만 보고 계시는데. <laughs>
원래 또 목사님 오래 이야기.
예.
이건 정말로 중요한 거니까.
예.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시죠.
연락처 하나 주세요.
예, 예. 어, 저의 전화번호는요.
목사님 앉으셔서 하셨으면 좋겠는데
요 옆에 앉으시죠.
어, 저, 저 때문에
앉아서 하시면 좋겠어요.
예, 여기 앉으세요.
예, 아니에요.
예, 시내 들어앉.
여기가 이게 길이 좀 위험하니까요. 앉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전화번호는 이일삼입니다. 이일삼 삼오이 칠오사팔입니다. 이일삼 삼오이 칠오사팔.
이일삼 삼오이 칠오사팔. 예, 저희 그 사무실 주소는 육백이십일,
칠오사팔.
예, 육백이십일 South Virgil, V I R G I L, Virgil Avenue, 엘에이입니다. 그 유가와 윌셔 사이에 버질이라는, 벌먼 지나서 버질이라는 길인데 육백이십일 오 층입니다. 소망선교교회로 되어 있습니다. 네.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로도 질문하시고요. 또 직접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셔도 좋고요. 또 타주에 계신 분들은 다섯 분 이상 아, 목사님들이 계시면 제가 아, 날아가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제가 받겠습니다. 앉아서.
일단
현재 난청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보청기 있으시는 분들?
많지요?
예, 그 보청기를 벗게 돼요. 정말 벗습니다. 거짓말 같아요.
저는요, 저는 십오 년 수고했어요. 근데 처음 시작할 때 소리가 안 들리냐면 가끔 사람들이 어, 이 사람이 소리 나는데 이게 저 알게 되는 또 그냥 소리 안 받아 있었다. 아, 굉장히 많이 집중했다고요.
네. 예, 어느 날 십오 년 전에 어느 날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리셨다고 그래요. 병원에 갔더니 에, 정답은 없었고요. 전부 조심하라는 말씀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티비 시청하실 때도 요령이 있습니다. 좀 답답해도 볼륨을 조금씩 내리세요. 답답해도 볼륨을 조금씩 내리셔서 시청을 하다 보면은 안 들리던 것이 조금씩 들립니다. 그러나 근본 치료 안 돼요. 그래서 이 오백 불밖에 안 되는 이 아이템을 이번에 한 백 불이니까 제가 선물 드리니까 오늘, 어, 신청만 하셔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신청만 하셔도. 예, 신청만 하셔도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우리 목사님께서, 어, 특별히 이렇게, 에, 은퇴하신 목사님들께서 청력 손실 때문에 답답해하거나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참 좋겠네요. 그리고 교회들이 어린이 부서, 중고등부 부서를 만들어가지고 그 교회 사이즈에 맞게, 에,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교회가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마스터 플랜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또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어, 주님의 영광교회 신승훈 목사님 조금 전에 말씀을 하셨는데, 그분은 그 설교 중에 나는 이명이 있다 하는 걸 말씀을 했어요.
네. 네.
어, 그리고 고생을, 어, 그, 어, 자기가 많이 해, 많이 했고 지금도 안 좋다 했는데, 조금 전에 그 신승훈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까?
아니, 그 후에 그분은 사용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꾸준히 하셔야 돼요. 기도하시면서 정성껏 하시는 분과 대충 하는 분 전혀 달라요.
어.
결과가. 네, 꾸준히 하시면 반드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죽은 세포는 안 됩니다. 다행히도요, 난청 환자들을 조사해 보니까 완전히 죽어서 난청이 온 경우는 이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만 오천 개 세포, 이십 퍼센트 미만은 죽은 세포, 그 병들었거나 잠든 세포가 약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칠십팔 점 삼 퍼센트가 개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삐삐는 없어지고 핸드폰이 나왔잖아요.
목사님,
흐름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투지, 포지, 식스지 나오는 것처럼 이제 에, 보청기 시대는 지나가고 있고 이 신기술이 대중화될 겁니다. 대단할 겁니다. 예, 예, 어느 분?
예, 목사님, 그리고 하루에 사용하는 그 시간이나 어떻게 사용하는 걸 그걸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냥 한 번 사용할 때 삼십 분용으로 그렇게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예. 이 달팽이관을 아홉 군데로 나누어서, 어, 한 군데를 치료할 때 삼십 분 걸립니다.
감사합니다.
아홉 군데를 다 하는 것이 삼십 분 걸리는 거죠?
아니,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아, 이 자- 달팽이 발, 이 잘라가지고
예, 예. 네. 우리 이현수 목사님 잘 아세요. 작년부터 이 정보를 받으셨기 때문에. 목사님은 교육관에서 사실 이거를 치유 상담, 음, 사역을 하시려고 좀 준비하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신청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연락 주세요.
여보세요?
네, 이따가 숙소에서
예, 사장님?
예, 그럼요.
신청하실 분들 신청하세요.
그 숙소로 그
예, 럭키관광입니다.
네?
가르쳐 달라고 합니다. 숙소.
예, 제가 한 사십, 아니죠, 오십칠
네, 사백오십오 호입니다.
그럼 그 진단기 있어요, 혹시요?
분 같아요, 지금 시간이 그렇게 하는데요.
예, 오시면 제가 테스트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진단도 해줄 수 있어요.
오십,
테스트는 한 오 분이면 됩니다.
예, 그렇게 나오는데요.
자, 지루하실 텐데 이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십 명 돼 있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